함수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그린 것 같을 때, 자, 그러면은 y는 에프엑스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죠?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b 이렇게 됩니다. 살짝 옮겨 놓으면은 자, 이런 식으로 됩니다. Y는 에프엑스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죠. 여기 마이너스 b, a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고, 자, 이거는 또 어떻게 한댔죠? 에프엑스가 영 이상인 부분, 즉 이거는 y가 영 이상인 부분을 생각하면 되죠. 영 이상인 부분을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y가 영보다 작은 부분을 끌어올리면 되잖아요. 위로. x축 대칭 이동하는 거지. Y가 영보다 작은 부분을, 그죠? x축 대칭한다. 끌어올린다. 끌어올리면 되죠. 이 부분을 끌어, 이렇게 끌어올려야 되죠. 이런 식으로 끌어올려야지. 됐습니까? 그럼 여기가 b가 되겠죠. 자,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어, 사 번이 되죠.